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레슨 2로 돌아온 <laughs> Hyunjin입니다. 우리 이번 시간에 본문 전에 본문 단어를 할 거예요. 근데 본문 단어 하기 전에, 자, 여러분, 우리 문법 포인트 두 개 배웠어요. 문법 포인트. 자, 여러분, 우리 반 라이브 방송 처음이십니까? 아니지? 네, 그러면은 선생님한테 요거, 네, 채팅 주시면, 답 주시면은 그 스탬프 제공한다는 것 알고 있죠? 자, 스탬프를 받으시려면 반드시 여기 온라인톡, 개인톡으로 선생님께 저희가 무슨 대답을 했는지 그리고 몇 반인지를 알려주세요. 갠톡으로 주셔야 됩니다. 자, 우리 레슨 2 배웠어요. 자, 레슨 2 제목 말해봅시다. 레슨 2 제목, 단원 제목. 아, 지난번에 갠톡 이번에 없어요. 우리 짜지는 거 없어요. 자, 여러분. 오케이. 민성이 전, 네. 민성이 전 선생님한테 갠톡 보내시고 자기가 쓴 거를 말해서 3학년 2반이라고 말을 해서, 네, 보내주세요. 자, 우리 지난 시간에는 문법 배웠어요. 문법. 자, 여러분, 문법. 뭐고 완료 배웠어요? 뭐고 완료. 뭐고 완료? 문법 두 개 배웠는데, EBS 선생님한테. 과거 뭐? 과거 뭐? 뭐고 완료 배웠어요? 네, 과거 완료. 여러분, 대답을 몇 번 하셔도, 그건 하나예요. 대답을 몇 번 하셔도 스탬프는 하나입니다. 네, 과거 완료, 비교급 강조부사. 자, 여러분, 비교급 강조부사는 요거 선생님이 나중에 이렇게 외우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여러분, 비교급 강조부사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외웠죠? 아, 다섯 개 배웠죠, 여러분? 비교급 강조부사 다섯 개 배웠어요. 자, 빨리빨리 누가 먼저 쓰나? 아니, 과거급 강조부사 뭐 배웠냐고, 뭐. <laughs> 네, 약간 선생님 흥분한 게 아니에요. 기분이 좋아서 여러분들이랑 오랜만에 네, 라이브 톡을 하니까 기분이 좋아서 그러는 거예요. 우리 비교급 앞에 오면은 훨씬이라는 뜻으로 쓰이는, 평소에는 다르게 쓰다가 비교급 앞에만 오면 훨씬이라는 뜻으로 쓰이는 그런 단어들을 배웠죠. 그거 다섯 개가 있었어요. 그게 뭐였어? Find, much for, even? 다섯 개 다. 자, 여러분, still, 아, 네. 자, 여러분, 요거, 우리 생각이 잘 안 나시죠? 선생님이 요거 굉장히 쉽게, 쉽게 외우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굉장히 쉽게, 쉽게 외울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우리, 네. 뭐 있었냐면, 네. Even, still, far, much. 이게 전부 훨씬이라는 뜻으로 해석이 되죠. 자, 여러분 이게 잘 안 보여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저기 교과서에 써놨을 거예요. 자, 요거 어떻게 외우시면 되냐면요, 여러분 앞글자만 발음에 유의해서 배우세요. 네. 자, 여러분 보세요. 앞글자만 E, S, 4, M, A. E, S, 4, M, A. E, S, 4, M, A. 자, 여러분 요렇게 다섯 개를 외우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그쵸? 자, 다시 여러분 even, still, far, much, a lot 요거 비교급 앞에 나와서 무조건 훨씬이라는 뜻으로 외워 쓰여요. 근데 이거 다 외우기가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e, s, far, 아 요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네. 자, 요렇게 외우시면 굉장히 쉬워요. 그 다음에 자, 여러분 강조하지만 very는 절대로 절대로 비교급을 꾸며줄 수는 없다. 걔는 원급만 꾸며줄 수 있다 하는 거, 네, 여러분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네, 그거 우리 배웠어요. 그쵸? 네. 자, 복습하는 기분. 여러분, 요거 복습이에요. 자, 봅시다. 우리 오늘은 그래서 뭐 쪽을 하냐면 32쪽. 여러분, 우리 이제 쪽수 그냥 펴자. 네, 32쪽 할 거예요. 32쪽 봐주세요. 32쪽. 근데 우리 얘들아 왜 18명이죠? 아직까지 몇 명이 안 보고 있지? 네. 현규야, 우리 애들 지금, 쌤이 지금 일단 안 듣는 친구들 캡처해 놓고 출석 안 한 친구 좀 체크해 주세요. 오진석이랑 이재형 전화를 한번 해줄 수 있을까요, 형규가? 미안한데? 오진석이랑 이재형, 선생님 전화 한번 돌려주세요. 고마워요. 네, 우리 회장님, 고맙습니다. 자, 여러분. 요거 32쪽 볼게요. 32쪽. 32쪽 단어 보겠습니다. 네, 재밌죠? 32쪽 단어 첫 번째 갑니다. 첫 번째. 어떻게 읽어? Lettuce. Lettuce라고 했죠. Lettuce. What is lettuce? 편지 아니고 lettuce. Lettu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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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tuce. 고열? 네, 상추 완기 선생님한테 그거 해주세요. 겐톡 상추라고 해서 lecture, 아, lecture 아니고 lettuce. 자, N 점 찍고 N 점 찍고 상추. 근데 여러분 이거 양상추를 말하는 거예요, 사실은. 사실은 그 햄버거에 들어가는 상추 있지. 그걸 말하는 거예요. 우리나라에서 상추라고 하는 것과 외국 상추는 조금 달라요.
야, 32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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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2쪽입니다. 32쪽. 한 번만 더 몇 쪽인지 물어보세요. 우리 준영이 선생님 요꼴 보고 싶어가지고, 네, 자꾸 물었죠. 32쪽, 32쪽입니다. 32쪽. 아, 방금 체육 선생님이 <laughs> 복도 밖으로 지나가셨어. 아, 진짜 부끄럽습니다. 네, 아, 네, 굉장히 창피했어요, <laughs> 여러분. 니들도 <laughs> 나이 먹고 이러고 있어봐요. 현타 옵니다. 현타가 현진 타임의 준말이라고, 네, 하시더라고요. <laughs> 네, 자, 다음에 lettuce 보이고, bean. What is bean? 여러분, 미스터 빈만 생각하지 마시고, 네, 안찬민, 콩, 반이랑 함께 쪽 주세요. 콩입니다. 콩, 콩, 진호. <laughs> 네, 콩. 콩까지 마피아. <laughs> 알고 계십니까? 콩. 여러분, 콩. 우리 먹을 때 쓰는 콩이에요. 콩콩 할 때 콩 아니고, 네, 콩진호 할 때 그 콩입니다. 네. 두 번 해야 돼요. 두 번. 콩콩. 아, 그쵸. 두 번 해야 돼요. 콩콩. N 점 찍고 콩입니다. Bean은 셀 수 있어요. Bean은 좀 크기 때문에 셀 수 있습니다. Beans. 자, 여러분, 안찬민 콩과 함께 콩은 두 번 보내야 돼. 콩콩 저에게 메시지 보내주시고요. 여러분, neighborhood, neighbor랑 hood가 합쳐졌죠? Neighborhood는 neighbor는 옆집이라는 뜻인데 hood는 조금 더 넓은 개념이에요. 네, 이웃. 네. 네이버에서 파는 후드티. 야, 우리 동우씨 선생님 이거 올릴 거기 때문에 네, 우리 동우씨 여러분 네, 그 네이버 스펠링이 이 네이버가 아니에요. 네, NEIGHBORHOOD입니다. 자, 여러분 neighborhood는 스펠링이 좀 헷갈리기 쉽기 때문에 네, 이렇게 별표 쳐넣어서 알려주세요. 좀 외워두세요. 약간 좀 이렇게 관심을 가져야지 되는 글자입니다. 그냥 외우기는 힘들 것 같아요. 그다음에 ugly. 네, 여러분 ugly. Ugly 잘 알고 계시죠? 네, 못생긴, 못생긴. 아, 네, 못생긴. 자, 정재희, 정재희. 어, 주연아, 메시지 삭제하면, 아, 그래요? 예, 그거 알려줘요. 선생님한테 메시지 삭제했다는 거 갠톡 주십시오. 자, 그 다음에 재희, 아, 재희, 민성이 전이 제일 먼저 말했군요. 네, 못생김 아니고 못생긴 찬민이 근데 아까 하나 받았죠. 네, 못생긴 형용사입니다. 불쾌한이란 뜻도 돼요. 못생긴, 못생긴, 좀 불쾌하죠. 네. 어차피 아무도 못 받는 거예요. 지금은 찬민이도 아까 하나 받았으니까. 못생긴, 불쾌한. 여기서는 약간 불쾌한이라는 뜻으로 쓰였어요. 뭐 자기소개라고요? <laughs> 지연이 소개겠죠. <laughs> 네, 잘 들었습니다.
아, 나 말고 너. <laughs> 한때 우리 neighbor였던, 한때 선생님의 neighbor였던, 여러분 사연 알고 계시죠? 네. 그래갖고 지금은 소말리아에서 유튜브, 아, 지금 동영상을 듣고 있는 아주 열심히 공부하는 학생이에요. 어, 그치? <laughs> 네. 뭐, 소말리아 해적이요. 네. 그래가지고 주연이가, 네. 우리 주연이한테 후원 여러분 돈 열심히 모으고 있습니까? 우리 주연이에게, 네, 모금을 하기로 결심을 했었는데요. 그쵸? 네. <laughs> 열심히.